네, 안녕하세요. 킹캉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제가 만나러 왔습니다. 피츠버그 시절에 팀 이제 닥터셨는데 병원을 개원을 했어요. 이분이 오늘 그 주인공인데 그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 보면 강정호 야구교실 전담 주치, 뭐 통증이나 가정의학 전문으로 하신다고 이렇게 개원을 하셔가지고 오래전에 수술 받았던 무릎 상태를 좀 보려고 해요. 제가 무릎이 너무 안 좋으니까 한번 오늘 닥터 선생님 만나서 이런저런 옛날 추억도 좀 이야기하면서 축하 기념으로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피츠버그 주치의를 만나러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Hello?
네, 안녕하세요. 저 바른병원 대표원장 임대순입니다. 일리노이에서 가정의학과 전문의 과정을 마치고 피츠버그에서 이 강정호 선수와 강정호 선수팀 주치의를 하면서 sports medicine fellowship을 한 다음에 전문의 과정을 땄고 지금 한인타운 윌셔와 웨스턴 길에 오픈한 바른병원 가정주치의 임대순이라고 합니다.
어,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열심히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방이 스무 개입니다. 여기가 방이 스무 개.
이십 개요?
방이 스무 개가 있습니다. <laughs>
돈을 얼마나 많이 버시? 옛날 추억이 좀 많이 생각나는데 또 옛날 에피소드 한번 좀 들려주시죠, 선생님.
그러니까요. 일단 다른 거는 몰라도 가장 뭐 기억에 남는 추억이, 추억은 아니죠. 다쳤으니까 선수들이 두 명이 동시에 막 달려가가지고 부딪혀가지고 얘들이 갈비뼈 골절 생긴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번.
아, 벤치 클리어라니?
예, 예, 예.
아, 누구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사람 아마 한 몇 주 쉬었을 거야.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안 깨지는데, 골절 안 생기는데, 워낙 이제 선수들은 크고, 그렇죠.
그치, 그, 뭐, 황소들이 부딪힌 거니까, 어, 황소들이 부딪, 아시다시피 무릎 큰 수술을 했잖아요.
<laughs> 선수들이고. 맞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큰 수술인지 좀 궁금해요. 그 쌍놈이,
사실 이제 이런 젊은 나이에는 수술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이제 강정호 선수 같은 경우는 워낙 센 힘에 센 가속도와 그런 것이 뭉쳐져 가지고 아예 뼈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수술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무릎을 보면은 우리가 이게 앞에, 그렇지, 이게 무릎이고 지금 이 안에 있는 이게 바로 이제 반월상 연골판이라고 하는 건데 영어로는 meniscus라고 합니다.
이게 무릎이에요? 네. 아, 맞아, 맞아. 그거였어요.
Meniscus.
네.
이게 강정호 선수는 아예 나가버린 거예요.
쌍놈이.
그래서 이거를 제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게 잘라져 버리면 너덜너덜해지는 말이야.
네.
그러면 움직일 때마다 아프고 운동할 때마다 어쩔 수 없이 계속 걸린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잘라줘야 돼.
네.
그 다음에 여기에 깨져버렸기 때문에 여기를 철심을 박아서 고정시킬 수밖에 없었어요.
네. 네.
지금 돌이켜보고 봤을 때는 너무 화났던 게 그 정도 상태 되면 앰뷸런스 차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이렇게 걸어 나갔단 말이죠.
강하잖아, 강하잖아.
네.
원래 그러면 안 돼. 왜냐면은 지금 무릎이 아예 꺾어진 상태는 이렇게 꺾어졌단 말이야.
네.
그러면 여기에 많은 혈관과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미 꺾여졌으면은 얼른 빨리 부목을 대가지고 고정시킨 다음에 들것에 실려서 나가야 되는데,
앰뷸런스 차가 안 와가지고 걸어 나갔어요.
강정호 워낙 강하니까 이겨낼 수 있어.
아, 제가 그날 낮 경기였어요. 선크림을 발라라 하잖아요. 씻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 기름지고 얼굴 막 기름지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진짜 힘든데.
병원 선생님이 그랬어요. 씻으면 안 된다. 저는 너무 찝찝해가지고 이거 감아놓고 랩으로 감아 싸놓고 혼자 쩔뚝거리면서 <laughs> 혼자 샤워했어요.
음, 음,
이거 랩 씌워놓고 막 혼자 끌고 가. 근데 아직도 제가 앉았다 일어나거나 할 때 왼쪽 무릎이 너무 아파요.
음, 맞아요. 수술을 한번 하게 되면은 정상적인 해부학적 구조가 많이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이전으로 백 퍼센트 복귀하기는 쉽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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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특히 수술하신 분들은 특히 젊을 때 운동선수들이 수술하게 되면은 문제가 나중에 조기 관절염이 빨리 와요. 지금 이게 보면 이게 정상적인 뼈 구조인데 이게 찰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꾸 찰흙이 이렇게 자꾸 부딪히면은 이 끝에가 커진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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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바로 관절염의 증세야. 그러니까 점점 커져.
아.
정상적인 해부학적 구조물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아프신 거예요, 사실은.
오늘 이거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저희 병원은 이제 초음파 기계가 있기 때문에 바로 네. 즉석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굳이 엠알아이 찍으러 가지 않으셔도 바로 이 자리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요?
그러면 지금 아까 말씀한
어, 그 피츠버그 시절 때 딱 치료받은 느낌인데요?
<laughs>
영광의 흉터 자국이야.
어, 좀 심.
공항 가면은 삐삐 소리 나요. 철심밖에 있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엠알아이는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자리에 딱 있어야 돼. 그렇지만 환자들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니, 나는 이 동작을 하면 아프다고. 근데 엠알아이 가서 움직이시면 안 되거든요.
음.
엠알아이는 딱 가면은 움직이지 말고 사십오 분 동안 딱 누워 계셔야 돼요. 그러면 환자는 나는 이 동작 하면 아픈데 보여주고 싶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때 바로 필요한 게 초음파예요.
선생님, 이 레이저는, 아니, 초음파는 엘에이에 선생님 혼자만 있어요?
네. 네. 초음파, 초음파. <laughs> 그렇죠. 이 엠에스케이 초음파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없죠.
네.
왜냐면은 이거 따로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는데 트레이닝을 받는다고 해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강정호 선수 아주 튼튼해요.
어, 네. <laughs> 아, 그래요?
근육이 엄청 커.
네.
한 화면 안 나오고 있어요. 근육이 너무 커가지고. <laughs> 요건데, 아, 튼튼하고 좋아요. 어, 문제 없어 지금. 예, 예, 문제 없고 좋.
아, 그래요? 근데 앞에가 아니라 난 옆에 쪽이에요.
막 이제 옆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 이제 네, 워낙 근육이 크고 튼튼해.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부러졌다고요?
그러니까 엄청 큰 힘이 작용한 거죠, 거기에서.
쌍놈이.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여기 보이는 이게 인대인데 이제 ligament라고도 하는데, 이쪽 보면은 사실 소견 자체에서 문제가 좀 있긴 있어요. 보면 벌써 뭐냐면은 여기가 비어 있어 지금.
아, 그래요?
비어 있다는 뜻은 염증이 있다 또는 아.
아,
그 전에 찢어졌다 이런 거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아프구나, 내가.
근데 그렇지. 예. 강정호 선수 아프다고 하는 게 이게 진짜야 지금.
근데 저는 정신력으로 이제 이겨내고 있긴 한데, 근데 점프 같은 거 할 때는 제 정신력을 이게 못 넘겠어요.
어, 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삼루로 옮긴 이유도 그 무릎 때문에.
그 삼루도 슬라이딩을 할 텐데.
예, 그런데 이제 움직임이 조금 적으니까 그래도 조금 불, 많이 불편하긴 했죠.
어,
우리 강정호 선수 나이가 저보다 어리지만 벌써 관절염이,
그러게.
류마티스?
아, 류마티스는 아니고 퇴행성 관절염이 지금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관절염이 있어요?
초기 단계 좀 정신력으로 이겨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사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부위가 조금 염증이 있으시고 반대쪽으로 오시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깨끗해 이쪽은. 그죠?
예, 아, 그럼 이걸로 진짜 이쪽은 없어요.
이쪽은 통증이 없네, 그래도.
피지컬 테라피라는 게 있는데 피지컬 테라피로 서서히 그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게 제일 좋은 효과적인 치료법이죠 사실은. 강정호 선수는 정신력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강정호.
그러면 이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깨나 팔꿈치 이런 거 보면 바로 나오겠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근육이 찢어졌는지, 어,
그렇죠. 그렇죠. 이 특히 어깨 얘기하셨는데 어깨는 제 전문 분야입니다, 사실.
네.
아이엠 신뢰해요.
어릴 때 슬라이딩에서 다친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보여주겠지만 이쪽은 여기밖에 안 돼요. 근데 오른쪽은 이만큼 돼요.
음.
어, 이게 다야?
음.
안 넘어가요.
음. 이렇게 뒤로.
왼쪽이. 왜냐면 슬라이딩 하나 다쳐가지고.
아, 아 강정호
이거는 뭐가, 이거는 뭐가 문제가 있는 거지?
강정호 선수 지금 와, 근육이 무지 큽니다 지금.
아, 그래요?
근육이 다 커 그냥. 이게 한 화면에 나오질 않아 지금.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가 어, 다행히도 어, 괜찮아요. 어, 뭐 어느 정도의 약간의 퇴행성 관절염이 시작되시긴 하셨는데 뭐 요 정도, 요 정도
아, 이거 다 퇴행성이야. 다 퇴행성이야. 무릎, 어깨. <laughs>
여기를 이제 보호하고 있는 게 연골인데 무릎에서 서로 자꾸 부딪히고 강한 힘을 갖고 오랜 기간 그렇게 하시면은 반드시 연골이 벗겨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 너무 많이 하시면은 조기 관절염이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밖에 없어요. 약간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삼가라고 할 수도 없고. <laughs>
건강을 위해서는 프로페셔널 운동선수가 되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스포츠 medicine 전문이잖아요. 일단은 기본적인 첫 번째 룰은 다치면 안 된다. 자기의 몸의 소리를 잘 들어야 돼. 딱 했는데 다쳤어.
음.
아파. 그럼 쉬셔야 돼, 무조건. 그게 제일 좋아요.
음.
예. 스포츠 medicine 전문의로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프다. 무조건 쉬세요. 자기의 뭐, 마음의 소리를 들으세요. 이 몸의 소리를 들으시고 무조건.
선생님, 저는 언제까지 일
아무튼 제가 이 어깨 쪽은 좀 봤는데 어깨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어요.
괜찮아요?
무릎에 비해서는 한 백 년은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보통 주사를 많이 맞나요?
주사를 이제 전문적으로 전 치료하고 있고 여러 가지 주사가 있는데 이제 무릎 연골 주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케날로그라고도 하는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도 있고 여러 주사가 있죠, 저희가.
네. 네.
여러 가지.
비용 부분에선 경쟁력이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스테로이드 주사 맞는 경우는 사실은 뭐 엄청 비싸진 않아요. 예, 비싸진 않고 이제 양이 여러 군데나 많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씩 가격이 올라가긴 하지만 음.
어, 그러네요.
그렇게 부담되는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선생님, 저 한번 맞고 갈게요.
어, 좋죠. 예. 이제 특별히 새 거 하나 까드리겠습니다.
아, 예.
<laughs>
의료용 목적으로 맞는 거는 선수들 도핑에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어.
어, 괜찮아요.
아, 음, 네.
이게 스테로이드가 이제 먹는 스테로이드가 문제가 생기는 거지, 국소적으로, 국소적으로 맞는 거는 몸에 흡수하는 자체가 굉장히 적은 양이고 그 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아, 맞는 거는 괜찮아요? 아, 아,
음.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저기 피츠버그 그쪽에 들어가실 생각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스포츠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굉장히 사실은 competition이 굉장히 심해요.
어,
제가 이제 일리노이 총구석에서 레지던트를 삼 년 하면서 어? 뭔가 좀 한번 해보고 싶다 싶어. 주말에마다 이제 다른 고등학교 가서 봉사활동하고, 시카고 마라톤 하면은 가서 마라톤 봉사활동하고.
음,
근데 이력서를 딱 보면은 아, 이놈 미친놈이구나.
아,
이놈 스포츠맨이 미쳤다. 이제 인터뷰를 한 열다섯 개 받았어요. 미국 병원에서.
음, 음,
그 중에서 이제 알레게니 병원이라고 지금 이제 강정호가 계셔 피츠버그에 있는 병원에 제가 이제 거기 썼죠.
피츠버그, 예.
네.
음,
저 때문에 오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강정호 갔으니까.
<laughs> 제가 알기로는 그때 저를 몰랐어요.
네. 맞아요. 사실 그 레지던트 하면서 바빴고 삶이,
그러게, 야, 아,
예.
삶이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을 때예요.
<laughs>
그래서 막 한국 축구나 야구 이런 거 관심 아무도 없었고, 빨리 나는 이제 미국에 있는 닥터, 그 스포츠맨 닥터가 돼야 되겠다 했기 때문에 음.
어,
솔직히 한국의 야구 그런 소식 하나도 몰랐고 네.
음,
갔어. 이제 근데 그 이제 프로그램 디렉터라고 이제 가장 높은 사람이랑 인터뷰를 딱 한단 말이에요. 딱 앉아가지고 딱 물어보더라고요. 뭐 캥, 캥 이러는 거에서 캥?
쌍놈이. 다른 병원이랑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그 일단은 미국에서 지하철역 앞에 별로 없거든요.
네. 아, <laughs> 어,
여기 바로 앞에 지하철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 역세권.
역세권. 역세권. 윌셔와 웨스턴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특히 엘에이 한인타운 사신다면은.
음.
그리고 뭐 제 초음파 장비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면서 치료가 가능하다.
근데 염증 있는 거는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특히 찢어졌거나 막 fracture, 골절이 있거나 이런 거는 바로 찾을 수가 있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sports medicine 전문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제 가정의학과 전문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내과, 고혈압, 뭐 심장, 당뇨병 뭐 다 치료 가능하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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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면은 주기적으로 건강을 좀 체크를 하는 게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은 건지.
좋은 질문이에요. 일단 사십오 세가 넘으셨다. 그러면 가장 처음 하실 그 대장 내시경 꼭 하세요. 대장 내시경은 사십오 세 넘으시면은, 그 다음으로는 위내시경 꼭 하세요.
어,
위암이 전 세계 일 위가 한국 사람입니다. 그 위내시경, 대장 내시경은 이제 사십오 세 되면 무조건 하시고, 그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궁경부암 검사 스물한 살부터 하시면 됩니다.
어,
매해 또 뭐 삼, 삼 년에 한 번씩 이제 방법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삼에서 오 년에 하는 게 추천되고 있지만 이제 여유가 있다면은 매년 하시는 게 좋고, 그다음에 유방암 검사. 유방암 검사는 사실은 이제 사십 세부터 하긴 하는데, 물론 이제 기관마다 추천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제 이 여유가 있다면 사십 세부터 시작하시면 좋고 매년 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어르신분들은 이제 골다공증 검사는 꼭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넘어지면은 바로 골절이 생기시기 때문에 가까운 데 가셔가지고 꼭, 꼭 골다공증 검사 하시고, 어, 한 오십 대 정도 되시면은 그 전립선 암 검사 남자분들 하시면 좋고요. 네.
네. 또 이제 선생님 궁금한 게 이 병원 이름이 바른 병원이에요. 이 뜻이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어, 바르게 진료하자. 정말 올바르고 성실하고 바르게, 바르게 진료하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지었고요.
네. 어,
이 마크 자체가 이제 바차인데 이, 이게 바, 한글을 형상화한 겁니다.
네.
미국에서 뭔가 한글을 좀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 바자를 형상화했고, <laughs> 양쪽을 가리면은 사실 바를 정자가 됩니다.
어,
이게 바를 정자, 이 마크 자체가.
아,
그래서 바르게 진료하자, 바를 정자가 됐고, 영어로는 사실은 이제 바론이라고 하는데, 바론. 이 바론이라는 이 의미 자체가, 바론이라는 게 굉장히 흔한 이제 유럽, 유럽에서는 이게 nobility가 있는 이제 음, 계급의 귀족 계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약간 noble한 그런 의미가 좀 있고, 전화를 해도 이제 뭐 바른 메디컬 그룹 하면은 굉장히 미국 사람들 알기 어려워요. 그렇지만 바론 메디컬 하면은 듣지 않아도 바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찾기가 쉬워요, 사실.
음, 음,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뵀는데 또 옛날 생각이 또 나네요. 피츠버그 시절이 또 생각이 나네요.
추운, 아우, 추워.
어, 너무 춥죠. 병원 개원하셨으니까 정말 좀 대성하시길 바라고, 또 많은 이 손님들이 또 이, 이 바른 바론, 바론 선생님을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닥터 선생님, 여기 살 빼는 주사가 또 그렇게 요즘 유명하다고 여기가.
맞습니다. 제가 오픈 기념 특가로 무지무지하게 싸게 하고 있습니다. 뭐 거의 다른데 제일 비싼 데에 비하면 거의 사분의 일에서 뭐 요즘 저렴한 데보다도 거의 이분의 일 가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맞아볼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하죠. 지금 보니까 조금 맞으시면 조금 될 것 같아요.
실, 실장님이 딱 맞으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laughs> 좋습니다. 네, 내려오시고 이 약 자체가 어, 세마글루타이드라고 하는데
이게 다 에프디에이 다 승인입니다.
여기 선생님 받았습니다.
예. 오젬픽. 이게 저는 한 네 번 맞으면 되나요?
인슐린 맞는 분들 <laughs> 네, 한 주에 한 번씩 사 주에서 한 십이 주 맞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그 적응 단계이기 때문에 첫 달은, 그래서 첫 달은 크게 효과는 사실 없고요. 물론 잘 빠진 사람도 있긴 하지만 보통은 이, 삼 개월째부터 효과가 제일 많습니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빠지시고 자기 몸무게, 그 다음에 많이 빠지시는 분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시고.
어,
일론 머스크도 이거 맞았잖아요.
일론 머스크도 맞았어요.
예.
한국엔 이 약이 없어요, 아직.
관광으로 왔어.
뭐 오시면 한인타운 오시면 됩니다.
괜찮아? 아,
<laughs>
야구 전문가가 되고 싶어? 여기 눌러. 내가 좋아? 눌러주세요. 저희 구독자가 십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